투영님 같은 경우에는 그때 경기 당시 때 내 환호가 없었다. 좀 서운해 하셨잖아요.
아, 그걸 또 기억하셨어요?
아, 그럼요, 그럼요.
제가 좀 시청자분들한테 조금 살짝 서운한 게, 막 제누님 목소리 섹시해요.
네. 아.
메로님 막 블랑 멋져요.
<laughs> 네.
살짝 좀 서운하더라고요. 나도 나름 열심히 했는데.
자, 그러면 정예 동아리의 센터 투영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투영님 <laughs> 나와주세요. 여러분들 막 칭찬 많이 좀 해줘요. 오케이. 자, 그러면 가볍게 투영님 뭐 슬램덩크 티어에다가 센터 위주로 하시고 서태웅이 중간에 껴있네요.
네네네. 그렇죠? 원래 제 첫 캐가 서태웅이었어요. 근데 이제 제가 서태웅 하다가 접은 이유가 저처럼 이렇게 서포트해주는 빅이 없어서 뚫고 돌리기가 너무 짜증나서 접은 거예요.
내가 빅을 하겠다 차라리.
예.
아, 그렇구나. 자, 그러면 잠재 살짝 봐도 될까? 어떤 거 쓰시는지?
아, 그럼요. 보통은 이거 많이 씁니다.
일단은 강백호 변덕규 똑같나요?
이거 쓰고 있어요. 네, 이거 쓰고 있어요, 일단.
아,
그리고 좀 중요한 건데 요거 이제 헷갈리신 분도 있어요. 요거 파란 눈 이제 고민하신 분들이 많은데, 그쵸.
그죠. 강백호 같은 경우 특히 그렇죠. 네.
이제 원 중앙에서 리바를 뛰게 되면은 리바 잡을 확률이 더 커지는 패치가 됐어요, 중수업에. 그래서 이제 자리를 잡으려면은 아무래도 파워가 있어야겠죠.
파워가 그쵸.
그래서 파도 쓰는 게 지금 제일 유리해요.
자, 그러면 잠재 보여드렸고 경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변덕규의 위협을 느끼고 다 이제 외곽 슈터들로 바꿨네요, 지금 보니까. 예, 제가 이제
변덕규의 위협을 바로 시작하자마자 느꼈나요? 아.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제가 백업 함부로 못 가도록 성현준 플레이 아주 굉장히 좋아요, 지금. <laughs> 말하고도 부끄럽네요.
<laughs> 왜 부끄럽죠?
이게 뭔가 부끄럽네요.
소신 있는 발언이었는데?
네, 맞나요?
네, 그럼요.
네, 맞죠, 알겠습니다. 아, 버그 쓰죠.
아.
아, 자신 없으니까.
<laughs> 저것도 근데 쓰면 막히던데?
아, 예, 근데 이거 고수분들은
그렇게 많이 하셨으면 저 신봉선 덩크도 타이밍을 아시지 않나요, 대충?
네, 막아야 되는데 알죠, 알죠. 발라드리겠습니다.
네.
아, 버그 쓰라고 하세요.
혹시 버그 썼다고 해가지고 못 맞고 그러시는 거?
아, 예, 핑계죠, 핑계.
그러진 않잖아요, 저게. 예, 예, 그렇죠.
예, 발라야죠, 발라야죠.
네. 자, 보여주실 겁니다.
네. Nice block.
자.
여기서 바로 나이스 플레이 딱 퀵 메시지 날려줘야 되거든요. 팀원의 사기를 올려줘야 되거든요.
아, 원래 같은 경우는 바로 그냥 빠르게 타닥!
예, 예, 요것도 굉장히 이제 중요한 건데 좀 못 날리고 있어서 이것도 약간 조금 승리에 영향 끼치지 않나.
네.
예. 이건 좀 못 발랐고요. 요 퀵 메시지도 예전에 프리스타일 해보셨죠?
네. 저 근데 한 10판밖에 안 해봤어요. 예전에 그냥 뭐 할 게 너무 없어서 PC방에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좀 프리스타일이랑 비슷하게 맞춰놨거든요.
네네.
그래가지고 이거 좀 해보셨으면은 기억하기 좋으실 텐데.
자, 과연 신봉선 덩크가 나올 것인가?
예, 손 들고 있습니다.
한번 틀 것인가?
아, 안 줄 것 같네요. 이건 멀어서 못 잡고.
네.
변덕규가 이게 안 좋아요. 장거리 리바가 안 좋아가지고.
그쵸, 그쵸.
예.
그냥 멀리 떨어지는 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3점 슈터나 미들슛 멀리서 쏘는 게 약간 멀리 있을 때 조금 불리하잖아요.
네. 네, 곤란해요. 예, 많이 곤란해요.
네.
그럴 때 그냥 아싸리 포기하고 빨리 수비 자세 잡는 게 좋아요. 예.
이번에 보고 안 나왔, 거의 나오던데 이번에 안 나왔네요.
빨랐네요, 빨랐네요. 예.
이번에 보였는데 왜 딱 혹시 심리전에서 진 건가요?
아니요. 제가 좀 긴장한 것 같습니다. <laughs>
이번에 아니면 후불 뛸 생각을 하신 건지.
네, 긴장한 거예요. <laughs>
변덕규 캐릭터가 긴장한 게 느껴지네요. 네.
네, 지금 땀 흘리고 있어요.
<laughs> 지금 스틸낭비님이 일부러 저것만 쓰고 있는 것 같은데.
네.
<laughs> 지금 기분이 혹시 안 좋으신가요, 조금?
저 블락연습 시켜주면 좋죠. 아, 전혀.
딱 봐도 나를 약간 농락하기 위해서 지금 저 플레이를 하는 거다.
저는 지금 이 상황이, 아, 나 성형준 블락연습 시켜주고 좋네.
아, 진짜로 평소에도 그렇게 생각하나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럼요, 그럼요.
약간 나를 무시하네 그렇게 안 느끼고 정말 긍정적이시다.
예, 예. 제가 사실 이제 성형준전이 많이 경험이 없어가지고 지금 이 상황이 굉장히 좋습니다.
네. <laughs> 아, 그래. 평소에 성현이 잘 안 나오니까.
예, 이렇게 메인 빅으로 잘 안 나오잖아요.
아, 나를 지금 고인물 초대해서 어떻게 보면 나온 건데 지금 연습까지 시켜주고 너무 고맙다.
네. 아, 지금 너무 고맙죠.
아, 그렇구나.
나이스.
아, 어차피 안 들어간 걸 알고 리바 준비를 하고 계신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저기 계속 들어가진 않으니까 확률적으로 덩크가 뭐 100% 들어가는 건 아니니까, 그쵸?
네. 아주 정확합니다. 보는 눈 있으시네, 확실히.
그럼요. 저도 뭐 한두 판 했습니까, 변덕규를.
그러니까.
그 정도는 알죠.
나이스.
그죠?
오, 나이스. 못 발랐으면 제가 발랐을 겁니다. 이제 넘어져가지고.
아, 네네.
예.
자, 또 저 손 들고 있는데 되게 신경 쓰이지 않나요?
아, 괜찮습니다.
아깝다. <laughs> 개인적으로 실패하길 바랬는데.
아, 그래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오!
필요 없습니다, 다.
분명히 한 번 더 할 것이다.
예.
역시 심리전의 달인.
예. 바로 정연합 주장, 투영이죠. 예. 아, 아깝다. 이만큼 맞았어, 이만큼.
손톱이 조금 더 길었으면 잡았을 텐데, 그쵸?
그치, 그치.
딱 그 손톱 차이.
예.
손톱 한 50cm를 길러야 될 것 같은데.
이제 제가 블록은 블록 실패지만 정확히 읽었다는 게 중요하죠.
네. 아, 그쵸.
예.
분명히 이번에 쏠 것이다. 읽었다.
예, 예. 그게 중요한 거죠.
아, 그쵸, 그쵸. 이번에 실패한 걸 계기로 확실하게 내가 계산했던 그 감이 맞았다.
네. 예.
아, 그동안의 경험이 헛되지 않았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왜 이리 웃겨, 이거. <laughs> 아, 또 우리 저희 동아리원분들이 또 많이 응원해 주시네요.
아, 그러니까요.
예, 너무 고맙네. 안 뜰 줄 알고 있었습니다. 예, 심리.
어떻게 하셨죠, 그거는?
제가 계속 아까 슈페만 하면서 양념 쳤거든요. 그러니까 안 뜰 거 알고 있었어요.
그 양념이 지금 빛을 발했네요.
예, 그렇죠.
아우.
그러면 뜨겠죠. 나이스.
요.
나이스.
자, 그러면 한 판만 더 보여주시는데 지금 했던 거에서 너무 멋진 플레이 다 나와가지고 혹시 다른 캐릭터 내가 이거 하나만 보여주고 싶다.
사실 아시는 분들만 아시는데 또 투영하면 강백호거든요. 예.
아, 그랬나요?
예.
저 강백호도 잘하는데 사실 이 어필을 저한테 3번 정도 하셨어요. 근데 사실 제가 그렇게까지 기억이 안 났어서 약간 무시한 경향이 있거든요.
네.
자, 그러면 이번에는 강백호 한번 보여드리는 걸로.
가족사랑도님 별풍선 10개 주노 텐션 청원 물결.
강백호는 이제 스크린도 잘 쳐줘야 돼요. 제가 이제 아까 서태형 접은 이후, 예, 저처럼 스크린 쳐주는 이게 없어서, 예.
아, 나는 고생을 너무 안 했나 보다. <laughs> 우리 대체 뭐라고 좀. 약간 이 필드 훅훅이 그 정도 느낌이네요. 스타크래프트 해보셨어요?
그렇죠, 해봤죠.
스타크래프트 뮤탈 겹치기 만든 그런 정도 느낌이네요. 저그의 뮤탈 겹치기. 저 필드 후후.
오, 맞나요? <laughs>
그 정도 개발 아닙니까? 그 정도의?
비슷한 것 같아요. 예.
남들이 모르는 거.
네. 좋았는데, 예, 들어갔네요.
아, 네.
스택이 쌓여가지고.
네네.
로컬 스택이 많이 쌓이면은 강방도 들어가더라고요. 나이스. 이제 강백호는 이제 힘이 약하기 때문에 약간 이제 팔 옆에서 자리 잡는 게 좋긴 해요.
네.
뒤늦게 만약에 뒷방으로 들어간다면.
네.
예.
자리를 먼저 잡고 있을 때도 있나요? 가끔씩? 뭐 채치수나 변덕규 있을 때.
예, 있죠. 예. 그럼 비슷하게 잡으면 되고.
그때도 몸으로 안 밀리나요?
방금도 막 보세요. 옆구리에서 잡으면서 들어갔죠? 예.
그냥 옆에 서 있다가 점프 뛰네요?
예. 왜냐면 자리를 이제 돌아다니라 자리를 못 잡았으니까.
네.
예. 빠른 거고.
이건 강백호의 블락 수치가 낮아서 그런가요? 타이밍이 조금 문제가
아, 저 이거 은근 잘 바르는데 제가 좀 긴장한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아, 말씀하시는 건 긴장 안 한 것 같긴 한데 일단 알겠습니다.
예. <laughs>
긴장 좀 하셔가지고.
아니, 옆에 이렇게 둔잘남이 있는데 어떻게 긴장 안 합니까?
에헤이, 또 뭔 소리.
에헤이, 나 참.
아이, 또 이게 공격 못하게 하려고 <laughs> 그러시는 것 같은데. 제느님 와이프까지 안 주무시고 계셨어.
왔어요? 진짜? 아닌 것 같은데 저거.
아닌가? 장난인가? 아, 장난이네. 예.
예. 아마 주무실 겁니다. 예.
아깝네. 저게 저 친구가 그 뭐지? 정병욱이 그 리바범이 좁히는 그게 있어가지고 잘 붙어야 돼요.
네. 진짠가 봐요? 제느님 와이프신가 봐요?
진짜요?
애기 재우면서 이어폰 끼고 아까부터 보신 건가요, 그러면?
오.
근데 필드 훅훅은 지금 쓰셨나요? 제가 못 본 건가?
지금 쓸 겨를이 많이 아까 한 번 쓰고 못 썼죠?
얘기하느라? 아, 상황이 안 나왔다?
예, 예, 상황이 안 나와요.
아.
예, 지금 쓸만 했는데 저 눌렀는데 씹혔어요.
네.
진짜로.
저 뭐라고 안 했어요.
<laughs> 진짜로 씹혔어요.
왜 저 아무 말도 안 했는데요.
<laughs>
아, 그렇구나 하고 있었는데 왜 진짜로 왜 굳이.
예. 이게 바로 발동이 안 돼. 한 0.2초 정도 약간 쿨 타임 있어가지고, 예.
네네. 아.
약간 좀 반예측을 해야 돼요.
제 생각엔 너무 앞에 있었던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정확합니다.
조금 더 골 밑에 있었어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지금 제가 골 밑에 안쪽에 못 들어간 이유가, 예, 커버 친다고.
네. 아, 또 이유가 있구나. 아, 커버 나가려고? 어떻게 보면 그게 커버를 자꾸 나가서 훅훅 해주려고 하다 보니까 빈틈이 자꾸 생기는, 약간 양날의 검이네요?
네, 빈틈이 생기기도 해요. 네, 그쵸.
잘못하면.
네, 근데 이거를 역용해서 블락 칠 수도 있어요.
아, 또.
예.
아.
여기서 바로 딱 나이스 플레이 딱 쳐주면은 이제 정대만이 더 신나서 슛을 잘 쏴줄 텐데.
네. 아. 어우, 리바운드 7개.
네. 살짝 박스에 걸려요.
아, 이게 정지를 위해서 이번에는.
예.
아.
그리고 공 바를 때 몸통 박치기가 되면 안 돼요. 저처럼 뒤로 충분히 빠지고 이렇게 block하는 습관을 들이셔야 됩니다.
네.
예. 손톱 끝으로 바른다는 느낌으로.
네. 아, 손끝으로 바른다는 느낌.
예, 예, 예. 손톱 끝, 손톱 끝.
아, 손톱 끝.
네, 그쵸.
아.
다 나와 있으니까 바로 와가지고.
네네. 그럼 리바운드를 엄청 많이 했어요.
바로.
근데 제가 사실 잘 못 찾아서 그럴 수도 있으니까.
네. 네.
그 리바운드. 아, 리바운드랜다.
네네.
그 훅훅 나가가지고 훅훅 해줄 때 이게 내가 말한 그 훅훅이다 할 때 저는 잘 못 찾겠거든요.
네.
한 번씩 얘기 좀 해주세요.
아, 그래요? 지금 낚시 블락.
아, 이게 옆에서.
네, 낚시 블락. 옆블락으로 바로 가는 겁니다. 네, 일부러 빈틈 줘가지고 가는 거예요.
일부러? 야, 진짜 거의 빠져나갈 수 없는 덫이었네요.
네.
지금.
이런 거 좋아해요. 낚시 블락 하는 거.
더 플레이를 좋아하시는구나.
네.
혹시 다른 플레이 좋아하시는 건 있나요? 아닙니다.
<laughs>
<laughs> 자, 오케이. 아우! 정병 쿵쿵 또, 야, 11리바?
그렇죠. 네, 예상하고 있었어요, 이미. 네, 이미 예상하고 있었어요, 덩크 오는 거. 탑도 막혔고.
와, 이거 강력방향 혹시?
네, 맞습니다.
슛하는 타이밍에?
네.
아, 이것도 나가서 한 block이라고 후훅이라고 치는 건가요? 혹시?
저분이 훅 쏠 거란 걸 예상하고 있었어요.
아, 예상했구나.
그래서 날린 거예요. 네.
아, 자, 플레이 어떠셨어요?
여기 오니까 확실히 날아다니네.
확실히 장비도 좀 중요한 것 같다.
네, 장비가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laughs>
저희 집사람한테 너무나도 감사하고 사랑한다는 말 전하고 싶고, 집 컴퓨터가 좀 똥컴인데, 예, 이번 계기로 조금. <laughs>